네, 안녕하세요. 후쿠이의 보물, <laughs> 후쿠이의 보물 마에다 리쿠입니다. 네. 오늘 진짜 재밌었어. 기대 이상.
일어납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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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朝です。朝です。起きてください。起きてください。起きてください。
우리 이제 일어나야 돼. 이제 일어나야 돼. 몰라.
うまっ。
うわ。
これ二人だけ？
うん、そう、二人で産地。
産地？ね、俺らデートってこと？
うん。
何？
そんな感じやな。
こんな感じだ。なんで手つながんの？何手つながんの？いつもつないでくんのに。
ないじゃん。
いつもつくんのに。
つないでないよ。
いつもつないでくんのに。
ちょっとゆっくり言ってよ。
いつもつないでくれや。
ちょ、しまし。
なんでなんで。恥ずかしがんね。こっちも恥ずかしいじゃん。
ただここ一周したいの。いや、本当に綺麗。池かな。
湖ぐらい。
湖。ちょっと湖か。
湖じゃない？ちょっと池はでかくない？
池にしちゃでかいか。
うん。川。川じゃね？
川なの？
あ、ダムじゃね？ほら。
ダム。
なんかあるよ、あっち。
ダムか。
え、ダムなわけないか。こんなんじゃないわ、ダム。なんやろ、これ。
綺麗。
あ、これずっと続いてんだね。この黄色い。
ん？
この道が。
うん。
綺麗やな。
うん。
あそこ、すごい家ある。
<laughs> あれ？
家。すげえな。サッカー見えるわ。
ゆうちゃん何してんの？え、これ紹介しようぜじゃん。紹介しよう。
紹介？
え、何買ったか紹介しよう。
いいよ。エッグボール。
エッグボール。エッグボール。これ美味しいよね。이거 알았어. 量っす。
あ、了解。
うん。
그때 왜 완전 조금만 먹었다고 했어?
조금만 먹었다고 안 했는데.
했어.
그때 조금만 먹었다 했어.
했어.
했었나?
다 했어, 다.
우와, 배불러. 생각보다.
아, 많이 안 먹었는데 배불러.
우리 디저트 있어? 나랑 리쿠랑 료.
화이팅 화이팅.
뭔가.
블루 come on. 뭐야?
역시 SM의 원전.
와!
와, 대박.
우와.
SMI. 네, 사이렌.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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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やばいねこれ。ナイスゆうちゃん。
기억이 안 났어.
ナイス。俺にはゆうちゃんとりょういる。
아니
그럼 줘야지.
아, 괜찮나요? 나 의사는 이제 나를 지키면 돼. 나를 지키면 완벽해.
아, 의사인가?
<laughs>
경찰 맞아?
경찰 맞아.
살고 싶어서 일부러 경찰이라고 거짓말 칠 수도 있어. 줬을 수도 있어.
마네토리야? 너 마피아야.
마피아인가? 야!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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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오, 야다 잘했어. 와, 유씨 잘했어.
끝났어요?
의사 경찰 료 조사했습니다. 마피아였습니다. 와, 완벽해 완벽해.
나 잘했는데.
아, 료 진짜.
뭐가
이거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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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다음 여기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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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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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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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단호박.
뽑았어.
아니 아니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진짜.
씨야 제발.
그러니까 완전님 진짜.
이거 뽑아봐.
나의 인생처럼 천천히.
오케이. 방금 거 뭐였지? 에? 방금 거 뭐였지? 기억이 안 난다. 망했다.
ちょっと顎上げながらとか。はいはいはい。
어머, 내가 먼저 先行先攻両いくよ。どっかどっかどっか。ちょっと待って、ちょっと待って、マジで。이겼다.
뭔가 많이 있죠? 네, 많이 생겼어요. 네.
억지로 만드신 거 아니에요?
오늘 옷이 진짜 예뻐요. 형이죠. <laughs> 형은 뭔가 형인데.
何です
모르겠어. 모르겠는데.
1歳くらい。
1살인데 우리 똑같은 유씨랑 똑같은 1살 차인데 뭔가 형 느낌 세요 진짜.
1歳差じゃん。
뭔가 어때?
소감?
지금 동갑이에요, 여러분.
맞아.
20살. 우리 동갑.
우리 근데 진짜 동갑이었으면 좋겠다.
말해요.
동갑인데 우리. 야, 오늘 나 동갑인 줄 알았는데. <laughs> 아니야?
그래?
응. 너는 동생 같지 않아. 그냥 너는 동생이지.
나는
동생 느낌 나. 너는. 근데 유씨는 안 나.
유씨야, 말 잘 들어.
유씨는 그냥 친구.
좋은데?
친구지, 친구. 한국어 말하면 나를 뭔가 존댓말 쓰고 일본어 말하면 그 반말.
그런가?
응, 그래.
근데 한국어 할 때도 형이라고 붙이는 거 조금 어색하긴 해.
응.
<laughs> 형.
뭐 리쿠 이게 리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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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쿠. 감독님は예술가なんで、ちょっと예술가はちょっとその独特な雰囲気とかあるじゃないですか。
あ、そうですね。
そのうん。
まあ顔から
どうだっけ진짜。もう芸術ですよね、顔が。
芸術の
顔が芸術のその顔がちょっと芸術のそのあれですね、ちょっと芸術なんですよね。はい、皆さん、徳陸TV です。
徳陸
イエーイ。
なんかめっちゃ YouTuber みたいな。
YouTuber みたいな、楽しい、なんか。
楽しい。
楽しいね。YouTuber こういう感じね。
チャンネル登録。
いや、まだ早い早い早い。
早いお願いします。ここ。
ここね、ここ。
ここにリンク載っけるのでよろしくはい、じゃあ今日のゲストを紹介しましょう。
こにありますからね、ここに。お願いします。はい。
はい。
今日のゲストは、藤永作 NCT WISH の酒井くんです。
はい、どうぞ。
イエーイ、どうぞ。
だからこういうのもあるやんか。
YouTuber あるやん。じゃあ今からその説明しよう。
今僕ら今面白いやつ撮ったんですけど、撮ってなかったです。
撮れてなかった。
撮れてなかったです。
ということは、
ある意味
っていうことはもう一回さくやくんの面白いことが見えるってね、ことやんな。
ゲスト変える？
ゲスト変えよう。広瀬亮に行くか。
え、じゃあ違うゲスト呼んできます。
あ、お願いします。じゃあ。
おっす。先輩だ、僕20歳なんですよ。
お、20歳ですか。
20歳。19で。
19歳ですか。
はい、本当若いでしょ。
え、じゃあ、 Sail Away の曲説明を、お願いしてもいいですか。
え、僕がですか。
あ、みんなで。
みんなで。
今は練習した通りにやればいいんじゃない？
まあそうだよね。楽しくやればいいんやな。
うん。あと、やっぱり番組だから、いろんな人に見てもらえる。
いや、そこも貴重だよね。
少しの緊張感を持って楽しみたいね。楽しみたいと思います。
はい、素晴らしい。
이거. 응? 다 맛있어. 와, 망고 완도 강고.
나 타로도 있어.
와, 진짜.
와, 역시 도영이 형.
역시
센스가.
센스가 진짜.
아, 진짜.
역시 도영이 형 센스가.
달라요. 달라요. 달라요.
진짜. 와, 근데 진짜 종류별로 다. 와, 근데 진짜 종류별로 다. 와, 근데 진짜 종류별로 다 사와주셔서.
자, 오늘 쇼 챔피언 촬영하러 왔죠. 근데 나는 아직도 음방이 신기해.
네.
그냥 어릴 때부터 봤던 데 나오는 거니까 텔레비에. 아, 나 그거 얘기하고 싶은 게 있어. 오늘 세러의 마지막이었잖아요, 음방에서. 근데 항상 시작할 때 손 잡을 때 우리 딱 소리 나오면 이렇게 그러면 뭔가 힘이 더 나.
아, 맞아. 이렇게 해요.
난 이게 되게 좋았던 것 같아.
내가 먼저 했지.
형이 먼저 했고.
아닌가?
모르겠어. 그냥 왜?
나 이유 알아? 나 이유 알아? 이거 인이어 소리 너무 커서.
아, 깜짝 놀랐어? 아, 진짜요? 이제 2주 남았죠? 이번 주랑 다음 주.
새로운 거 만들었어요. 고양이 버전. Get up, isas, istura, 우리 멈추지 않아, like ever. 컨셉 세 개 있어요. 하나는 그냥 리쿠, 두 번째는 고양이 리쿠, 세 번째는 카리스마. 아, 아니야. 카리스마는 야 아니야. 멋있는 리쿠는 그냥 리쿠지.
마지막이라
귀여운 리쿠.
귀여운 고양이 리쿠.
아니야. 고양이는 다른 귀여움이. 근데 귀여운 리쿠는 달라요.
가자! 가자!
Get up, isas, istura, 우리 멈추지 않아, like 해봐.
저희 집 고양이가 집에 나와가지고.
우와.
거의 20cm요. 유시는?
17.5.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무대는 도쿄돔 이후로 약간 저희 팬분들만 오시는 거는 진짜 오랜만이라서 옛날 입꼬리가 광대가 그 조절이 불가능했어요.
맞아요. 올라가 있었어요.
계속 계속 땡겼어요.
근데 진짜 진심으로
에너지가 진짜 장난 아니었어요.
저희 오늘 근데 떨려가지고 사실 아쉬운 부분도 많이 있는데 저희 다음에는 더 친해져서 그리고 저희가 더 성장해서 예쁘고 멋지게 돌아올 테니까 또 봅시다.
1 and 2 and 3 and 4. 근데 살짝 고개 써볼까요, 우리 그냥? 살짝 이 정도만.
네,
これ。
맛있는데? 맛있어. 무슨 맛인지 모르겠어.
맛있는데?
아, 무슨 맛인가요?
아, 내 소리가. 뼈 맛이 나. 이거 날려볼까?
아드레날린.
아드레날린.
보여주세요.
네.
그리고 손 고개만.
かってやったら、うっか。
잘 알았어.
アルプス一番近く。
Let's go, let's go.
나 근데 뭐 시켰는지 모르는데 시원이 형 똑같은 거 시켰거든.
벌써 왔어요? 何これ 이거는 뭐예요?
뭐가 내 거야? 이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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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르겠다. 그냥 시원이 형이랑 똑같은 거. 시원이 형이 골라줬어. 잘 먹겠습니다.
에? 볼주가잖아요 원래. 에? 그 볼잖아요. 볼이잖아요.
볼. 또 다른
이거 리큐 거다. 리큐 거다 이거.
또 다른 사람 거 먹었어요.
아 진짜 자꾸 실수하네.
아 이거 리큐 거다. 어떡하지?
이거 리큐 형 좀. 리큐 형.
아 귀여워.
彼氏になります。君の彼氏彼女。今日から1日目ね。2年でプロポーズします。
いやダメダメ。
プロポーズします。
現実的に考えない。
プロポーズします。
오늘 료 표정이 <laughs> 오늘 료 표정이 살짝.
아 진짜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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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로.
난 초콜릿.
아무 료 이거야.
탐나.
요크앵크.
나 이거.
아무 료 이거야.
탐나.
요크앵크.
나 이거.
아 대림 형들
초코랑 바닐라.
잘 먹겠습니다.
네, 이거 안에
チャンネル登録좋아요 お願いします。
いやまだはいはいはい。
こ
こね、ここにありますからね、ここに。
リンク載っけるのでよろしく
お願いします。 나의 인생처럼 천천히.